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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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안녕하, 안녕하세, 안녕하세요. 덕, 덕수, 덕수 형님입니다. 최근에 백이십육 개의 깡을 하고 개망해버린 덕수 형님입니다. 자, 오늘은, 음, 게임을 할지 뭘 할지, 뭐 시민티 체크? 뭐 그런 거 영상을 찍을까 고민도 했는데 <clears throat> 좀 여러 가지 해볼까요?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어, 제가 그 마피아 카페에서 재밌는 글을 봐가지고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내 맘대로 보여줘도 되나? 상관없겠죠? 랭 빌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오늘은 랭 빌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경징 빌런. 너넨 다 경징이다. 이님이 투표로 처형당하였습니다. 경징 빌런, 정말 무서운 빌런이죠. 경징 빌런은 이제 뭐만 하면 자기가 못하든 자기가 잘하든 자기가 달리면 아이 너는 경고엽서와 징벌의 엽서로 죽여버리겠어, 이런 사람이고요. 나무샘 빌런, 나는 의사야. 니네 끝나고 남아라. 저 형장. <laughs> 너무 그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우르 묻은 빌런, 넌 끝나고 내가 묻을 거임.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경징 빌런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얘가 특직이던 경찰이던 의사던. 닉 보고 간 빌런, 넌 끝나고 닉 보고 간다. 아, 내, 닉, 닉 보지 마세요. 무서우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찍풀 빌런, 음, 어, 음, 그냥 일 픽 가는 걸로 할게요. <laughs> 일 픽이 처형당하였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속보기자로 기자가 확을 먹고 그냥 찍풀을 하는 그런 거를 풍자한 찍풀 빌런인 것 같고요. 엽서풀 빌런. 여, 여러분, 전, 저는 이거 <laughs> 군인 같아요. 군인으로. 여러분, 제가 마피아면 깜짝 엽서를 드릴게요. 저는 정말, 정말 군인이 맞습니다. 십진군, 십진군. 전 진짜 십진군이라고요. 아, 그냥 죽여. 이응, 이응. <laughs> 스킨풀 빌런. 어, 저 녀석 기자 스킨이 없구만. 달아. 으, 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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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킨은 없고 스킨 뽑을 돈으로 어, 속보기자 카드 뽑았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야, 감당 가능? 나 달고 감당 가능해? 이거는 마피아고 시민이고 다 쓰죠. 어필도 못하는 게 지은 이은 시끄럽네. 포기풀 빌런. 아이 싸발, 그지 같아서 진짜 시민 지고 간다. 니네는 이겨줄 생각이 없어. 마피아는 축배를. 하, 꽁승이야. 오예 오예.
십. 수습마비인데 총구 좀 쳐 돌리지 마. 나 수습이야. 내가 돌릴게. 내 총구는 삼 픽에 향하고 있어. 응, 지금 짱맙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팀맙이 육 픽으로 갑자기 돌리네요. 아이 쓰바, 수습마비인데 총구 좀 돌리지 말라고 잡고 얘 삼 픽이 무슨 직업인지 알게. <laughs> 그리고 욕하는 이런, 이런 귀여운 빌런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이 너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런 거? 이거랑 또 뭐 있더라? 깨달음주의 팔, 구천대 과학자 백 퍼센트 필승법을 공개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사랑이라는 대표적인 확성기 속보를 사용하는 유저가 있거든요. 그 유저의 멘트는 속기당 하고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이 속기당 쓰는 유저를, 이 유저가 확을 먹을 시 어, 자기를 힐 안 한 유저는 무조건 그 사람을 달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과학자가 자일이 자일이 나 쟤 힐 안 했어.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그 속기당님이 아, 쟤 먼저 가. 그러니까 과학자가 키키 개꿀 나 달렸네 이러면 확승 개꿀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고요. 여러분 이 방법만 따라하면 여러분 과학자 마스터 배지 지금 당장 시도해보세요. 홀인 명태메모. <laughs> 이거 맨 처음에 보고 진짜 너무 웃겼거든요. 이게, 어, 이 유저가 이제 속, 확성 속기를 나왔는데 자기 힐 안, 힐을 안 한 유저를 무조건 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필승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내용이고요. 되게 네이버 카페, 마피아 카페 보면은 재밌는 거 많은데 여러분들도 재밌는 글 많이 찾아보시고요. 어, 지금은 게임해도 좋은데 한번 리플레이나 볼까요? 아, 이 사람이 시민 같나요? 약간 이런 느낌? 어, 아무거나 그냥 리플 열어볼게요. 전 간호요 나왔고 뭐 여러 직업들이 나오죠. 자, 저는 어, 접선을, 아, 접선을 안 했구나. 기자가 특직으로 나왔고 기자가 죽었고 앙기모특 팔특특특. 한번 시민티라는 걸 체크해볼까요? 앙기모특 뭐 아무런 그거 없고 팔탕 자경 팔노마. 어, 이제 사픽의 자경 단어는 팔을 쐈는데 팔이 마, 팔은 마피아가 일단 아니다. 그리고 마피아 의사는 자일이라 하고 있고 이제 육 픽은 사가 경크고 칠이 노마피아야. 이래가지고 육 픽이 경찰을 나왔는데 진경을 경크 때린 육 픽이, 아, 이 픽이 정말 유리한 조건이에요. 여기서 일은 성직자를 나왔어요. 그리고 오는 아, 나 칠 힐을 하려 했는데 개구리를 당했어. 이런 말을 했죠. 팔 탕, 이가 사 긁은 것도 고려. 이 말은 별로 좋은 게 아닌 게, 자, 이가 만약 사를 긁었으면은 사 픽 입장에서는 이가 만약에 스파이라면 특수 직업 중에 마피아가 있는데 그것까지 추리해야 한다는 건 너무 힘들고 찍경을 봐, 보거나 첫 접을 해서 찍경크를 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좀 더 시민티가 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 경크 칠 노마 칠 렌조라서 뭐 여기선 어떻게 보면은 육 픽이 반복 어필을 했죠. 첫접 고려해라. 사 픽은 이런 식으로 말하고 칠 힐 했는데 개구리 당했다. 오 픽이 정말 여기서 조금 시민티가 났던 게 자기는 칠을 힐을 하려 했는데 내가 개구리를 당해서 칠을 힐을 못했어. 어, 그리고 이 판은 마녀판이야. 자, 자기는 이제 칠, 마녀판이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해주고, 음, 이제 삼 픽이 물어보죠. 삼 픽은 자기가 보조니까 오 픽을 이렇게 저주를 했으니까 오 픽이 진이인 걸 알고 칠 힐을 왜 했니? 이런 식으로 어, 모른 거죠. 어떻게 보면 마녀파밈 칠 죽은 거 안 보임? 이러고 이제 육 픽은 육 픽이 의사로 나왔는데 이 픽이 경찰이 사 간다니까 사 간다 하고 육 픽이 오는 개구리 자체가 구라인 듯이라고 해요. 근데 육 픽 입장에선 오히려 오가 어, 아예 접선 마녀랑 접선한 마피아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냥, 그냥 개구리 자체가 구라인 듯? 뭔가 좀 이상해요. 여기서 정말 시민티 난 사람은 일 픽이었어요. 일 픽은 오가 의사를 봐요. 여기서 이 멘트에서 저는 일 픽이 진특이라고 생각한 게, 봐봐요. 일 픽, 삼 픽, 칠 픽, 팔 픽이 특직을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삼 픽은 오 픽한테 물었어요. 왜, 왜 칠을 힐했어? 이런 식으로 묻는 반면에 일 픽은 오늘 오를 의사 봐. 일 픽이 만약에 보조직업이나 마피아라면은, 보조직업이나 마피아라, 만약에 보조직업이라면 일 픽이 오를 마녀 걸었는데 오를 시민, 시민이, 아니 그러니까 마녀가 오 픽이 진이인 걸 아는데 오가 의사 같아. 오는 가지 않을 거야. 이런 소리를 할까요? 저는 그런 소리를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피아 팀이라면 약간 그런 생각에서 일 픽은 만약 이 판이 마녀판이라면 일 픽은 절대 마녀가 아니고 시민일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일 픽이 시민 같고 삼 픽이 시민 같지 않으니까 이제 팔 픽인 저는 아, 일 픽이 시민 같고 그래 오 픽도 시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육 픽은 마피아다 라는 추리를 전 했거든요. 이 판에선 삼, 삼은 아직도 직업을 안 깠어요. 자기 직업을. 나도 오, 이 분이 육을 가본다고 해요.
자, 육 픽이 이제 자기가 조금 달릴 것 같으니까 오가 마녀 찬 깐 이유, 보조가 마녀가 아니니 자비, 자기가 마비란 걸 알리기 위해. 뭐 아무런 영향가가 없어요. 그리고 사 픽은 자기가 경찰이고 자기가 진경이고 어 이제 오 픽, 육 픽 중에서 추리를 한다면 뭐 육 픽이 더 마피아 같다. 육 픽이 바로 사를 간다는데 육 픽이 바로 사를 가야 근거는 이 픽의 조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 픽은 아 그래, 이 픽, 육 픽이 마피아다 라는 추리를 해요. 이 픽은 마피아라서 시민인 맛직, 자기 맛직인 사 픽을 잡으려고만 하는 반면에 사 픽은 마피아 팀을 잡기 위해서 게임을 해요. 이런, 이런 차이가 있어요. 마피아는 어, 어필을 하고, 그러니까 자기 대변을 하고, 시민은 추리를 해요. 전 항상 이거를 기, 이거를 기본 기반으로 게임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 픽이 이제 말했죠. 검진이라는 발언에다 확특 발언 안 나오니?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육 말실수 이님 너 혼자 사를 가. 이는 이 너 혼자 사를 가라. 우리는 시민들은 다 육 픽을 갈 테니 이러면서 육 픽을 가는데 더 큰 힘을 싣고 있죠. 이런 식으로 됐는데 삼 픽이 이제 아무 말도 안 해요. 일이 육 달면 저도 육 담. 삼 픽은 처음에 오한테 칠 힐을 왜 함? 이런 식으로 물어보더니 갑자기 일이 육 간다면은 자기도 육 간대요. 그 말은 삼 픽은 일 픽을 확직 준 거고 팔 픽도 일 픽을 확직 줬어요. 그럼 일, 일 픽은 무조건 거의 진특이라는 그런 얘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육을 가요. 이제 이 픽은 자기가 이제 육 픽이 달리면 질 거를 알기 때문에 최대한 사 픽으로 돌리려 하는데 이미 일 픽, 사 픽, 오 픽, 팔 픽은 육 픽을 갈 준비가 돼 있어서 육 픽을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보조가 육 몰아가네요 라는데 육 픽은 아직 누가 보조인지 아무런 말도 안 해요. 오히려 사 픽이 포커싱이 되면 포커싱이 됐지 육 픽이 포커싱 되지 않았었거든요. 맨 처음엔 많은 시간이 있었음에도. 근데 나중에 와서 보조가 육 몰아가네요. 아무런 시민티가 안 나죠. 그래가지고 육 픽이 잡히고요. 육 진이 아님. 저는 검시라는 능력과 확성기라는 능력이 있다. 그런데 육이 달렸지만 육은 의사가 아니다 라는 거를 말해주면서 어, 내가 시민이다 라는 거를 밝힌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 픽은 말하죠. 일을 일 왜 안 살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삼은 자기가 일은 일이 육 가면 나도 육 갈게 하면서 일을 진뜩 봤으면서 자기는 오히려 되려 물어요. 일 왜 안 살려?
그럼 그 전에 하나 물어보자. 너의 직업은 뭔데? 너의 직업은 왜 아직도 까지 않았는데? 인증직이야? 추리직이야? 뭐야? 아직도 안 간 게 정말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 삼 픽을 마피아 받고, 일 픽이 만약에 보조나 마피아였다면 오를 안 몰아, 그러니까 일 픽이 시민이기 때문에 오를 안 몰고 진짜 육 픽이 마피아가 맞았기 때문에 이제 일 픽과 칠 픽과 팔 픽이 특직 혹은 칠 픽이 퍼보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삼을 먼저 갔어요. 마녀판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오 픽이 의사인 걸 아니까. 그래서 오랑 육이 죽고 저는 삼을 갔습니다. 삼 갑자기 건달이라고 까고 나왔죠. 삼 간, 갑자기 건달이라고 까고 나왔는데 일이 육 가면 나도 육 간다. 이래놓고서는 그럼 삼 픽 입장 팔 픽은 구란데 그럼 팔 픽을 협박해야죠. 안 했죠? 이건 시민일 수가 없어요. 이런 추리로 삼을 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삼이 달리고요. 이 픽은 이제 어떻게 웅얼웅얼 거려요. 뭐 사 픽 첫날 경크 반응도 십 상타치였는데 만약에, 만약에 근데 이미 사 픽이 육 잡고 그런 시점에서 저는 이 픽은 육 픽을 가기 싫어했고, 어, 사 픽은 육 픽을 가고 싶어 했잖아요. 그 시점에서부터 저는 이 픽이 마피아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만약 오히려 이 픽이 어 그래 육 픽 마피아 티 난다, 육 고고 하고 팀을 빨리 버렸다면 어, 마피아가 이겼을 수도 있었겠죠? 이감시단 하고 이를 갔어요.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이 끝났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는 뭐 그냥 한 판일 뿐이고, 게임의 한 판일 뿐이고, 뭐 약간 게임을 할 때 이런, 이런 추리 기준? 이런 확실한 추리 기준, 이런 걸로 저는 게임을 합니다. 그리고 뭐 하나 더 볼까? 음, 이런 거 볼까? 어, 이노마, 오노마, 퍼경 아니네. 오예, 오예. 자, 첫날 육이 살해 당했습니다. 마피아들은 특을 간다 하고요. 미군, 위군. 이제 오 픽은 그냥 자기가 칠을 힐해봤다. 그리고 팔 픽은 난 자일했어. 이래요. 이제 저의 조결. 이노맙, 오노맙. 이 픽이 노마피아고 오 픽이 노마피아예요. 이런 상황에서 시민들은 이제 시민들, 마피아들 서로 자신들의 직업을 열심히 공개하고 있고요. 후후, 내가 바로 경찰. 팔 반응. 이제 자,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게 시민티죠. 자, 사 픽이 오 픽을 어, 노마피아 냈어요. 팔 픽 입장에서는 퍼블 경찰일 수도 있고 오 픽이 오히려 위선일 수도 있고 사가 진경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시점에서 팔 픽은 물어봐야겠죠. 야, 오 노맙인 거는 뭐 뭐 위선 보거나 음, 뭐 퍼경일 것 같다 이런 반응을 한다면 오, 팔 픽이 진짜 의사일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저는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말을 했죠. 팀경 보는지 퍼경 보는지 그딴 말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고로 팔은 자일이 점점 아쉬운 척하는 마피아다. 나는 팔 간다. 팔의 마피아 티를 체크한 거예요. 팔 픽이 진짜 의사라면은 자기 맛지기 노마피아 나왔는데 메모나 하고 있을까요? 메모만 그냥 주구장창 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의사라면은 이제 뭐 사 픽이 진경인지 아닌지 확인을 조금 하다가 아 이거 팀노맙 같다 아니면 퍼경인 것 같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런 말이 안 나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오는 칠 일 솔직히 첫날인데 오가 타일할 이유가 뭘까요? 솔직히 네 마음이라 쳐두면 님이 죽는 건 신경 안 쓰나 봐요. 이렇게 되게 길게 쳤잖아요. 아무런 영향가가 없어요. 오가 칠 힐을 하건 말건 일단 오가 죽지 않았고 뭐 티어 어필을 한 것이 또 아니고, 이제 팔은 이제 오 픽이 노마피아 뜬 것과 경찰이 혼자 한 명인 거를 의심하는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진짜 의사라면 그런 행동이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마피아 티라고 생각합니다. 제 눈에는. 사는 오 위선 고려 하나도 안 하노. 이제 죽은 육 픽이 궁금한 거죠. 어, 사 픽은 진경이 맞는데 왜 위선 고려 안 해? 왜 why? 오 픽이 오 픽보다 팔 픽이 시민티가 안 나기 때문에 위선 고려를 안 하는 겁니다. 그러기 말이야. 오는 왜 칠 일 할까? 그래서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clears throat> 음, 고려를 하는 거는 좋지만 고려를 너무 많은 고려를 하면은 추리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냥 자신의 생각대로 어, 가는 게 좋아요. 일, 사 몇 초인지. 그래서 저는 오를 진이를 주고 게임을 했어요. 근데 일이 이제 오를 조사했어요. 원래 일 픽은 저를 조사해야 됐겠지만 퍼보조인 걸 고려해서 저는 이미 오 픽을 진이 주고 팔 픽을 마피아라고 단정 지었기 때문에 일 픽이 오 픽을 보더라도 아, 일 픽은 진특일 거다 이런 추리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오 픽이 일 픽을 확직 줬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픽이랑 삼 픽이랑 칠 픽 남은 시점에서 제 조결이 뭐죠? 칠 노마였죠. 칠 노마였기 때문에 제 입장에 특중에 마피아가 하나가 있는데 칠 픽이 노 마피아면은 이 픽이나 삼 픽 중 마피아일 가능성이 어, 높다라고 느껴지겠죠? 제 입장에서는.
음. 그래서 삼 픽을 갑니다. 삼 픽이 더 마피아라고 제가 느꼈겠죠. 그래서 삼 픽이 달리고 게임을 승리합니다. 자, 시민티 마피아티라는 게 되게, 아, 되게 뭔가 단정짓기도 어렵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러는 것도 어려운데, 약간 저는 이런 기준으로 게임을 한다는 거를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런 판도 있고, 어, 이제 카페에 보면은 또 지니티가 무슨, 뭐가 지니티인가, 약간 제 기준에서 좀 지니, 지니티가 났던 그런 리플레이가 있거든요. 어디 보자. 유품의사. 자, 이제 이건 리플레이를 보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마우스 커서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면서 보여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로만 해야 된다는 게 참 아쉽네요. 자, 이제 사 픽의 마녀가 확성 마녀로 이 픽 노마피아, 팔 픽 노마피아를 냈어요. 정말 좋은 조결이죠. 왜냐하면은 이 픽, 팔 픽이 둘 다, 어, 특직인데, 그러니까 맞경 마디가 아니라 특직이 노마피아, 노마피아라면은 아, 얘는 경찰일 확률이 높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사 픽이 누군가와 접선을 했죠. 그랬더니 첫날 군인의 방탄이 터져서 이 픽이 확직을 받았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 사람들의 직업이 나왔죠. 건달은 마술사로 위장을 했고, 마피아는 이제 한 명은 의사로, 아, 두 명이 의사로 나왔어요. 두 명이. 그러니까 육 픽, 오 픽, 육 픽, 칠 픽이 의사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는 제가 진이고요. 자일 의사인데, 어, 이 픽 노피, 이 픽, 팔 픽이 둘 다 노마피아라서 어, 사 픽이 경찰일 확률도 있으니까 힐을 고려했다가 안 했다, 그냥 자일했다, 이런 식으로 직공 멘트를 한 거고요. 뭐 첫날 직공 멘트는 다 비슷해요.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들죠. 새우롤이라는 마피아 의사가 자기가 개구리가 온 의사다 라고 나왔어요. 근데 자, 경찰이 두 명, 의사가 세 명이에요. 근데 육 픽이 자기가 개구리가 왔다면 과연, 과연 경찰이 두 명에 의사가 세 명이 나왔을까요? 마녀가 그럼 의사로 빠진 걸까요? 약간 이런 의문을 던져주죠. 그래서 이제 일 픽은 자기가 경찰이고, 어, 사 픽은 앵무새처럼 일만 가라고 계속 주구장창 외치고 있죠. 일 픽이 진경인 걸 아니까. 그래서 이제 의사인 저는 개구리 접선인 척 혹은 진짜 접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말을 하면서 어, 이거는 진짜 접선한 게 맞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 육, 칠 접선인 거 자수함 방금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clears throat> 자, 어디 보자. 육, 칠, 육, 칠이 저는 의사 둘 중에 마녀가 접선했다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은 마녀는 접선하면 한 명과 그 말 소통이 안 됐기, 안 되기 때문에 음, 이제 둘 다 소통을 못 하다가 서로 의사를 나왔다. 왜? 이 픽이 군인 방탄이 터졌기 때문에 라는 말을 해서 어, 제 의견을 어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육 픽, 칠 픽이 접선이라 군인 터지고 그냥 의사를 나온 거다. 뭘로 나올지 모르니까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막 육 픽도 제가 이제 말한 뒤에 마피아 둘 다 의사 기어 나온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문제 있음? 내 맛찍을 잡겠다는데 왜 와? 이런 식으로 계속 앵무새 마냥 일 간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육 픽은 자기가 사 픽이 진짜 마녀인 걸 알기 때문에, 일 픽이 진경인 걸 알기 때문에 어, 이거 사 픽은 진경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사 픽이 진짜 경찰일 거라는, 사 픽 마녀가 진짜 경찰일 거라는 말에 힘을 써주는 거죠. 개인적으로 확성 기밀 살아있는 애 둘 노맙은 시민이라 생각함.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근데 이제 제 추리 기준 개구리 온 의사 서로 의사소통 못하다가 결국 쓰리 나옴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일 픽은 자기 의견 막 피력하고 있고요. 이제, 이제 육 픽과 칠 픽의 공격이 들어, 들어가요. 자, 칠 픽, 칠 픽이 이제 진이인 저한테 입을 닫으라고 하죠. 자기 피셜 말하지 말고. 당연히 내가 의사니까 자기 피셜을 말해야죠. 그리고 육 픽은 오 픽 지 후달릴 것 같으니까 갑자기 날조를 하기 시작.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팩트는 육 픽, 칠 픽이 둘 다 의사고 오, 육, 칠 픽이 다 대립인데 육 픽, 칠 픽은 오한테만 공격해요. 왜? 자기들이 마피아 팀이라서 무의식적으로 어, 자기들끼리 공격을 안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캐치하고 칠 픽이 오 픽한테 입 닫으라고 자기 피셜 말하지 말라고 하고 어, 육 간다는 말은 단 한 번도 말을 안 해요. 그러더니 육 픽도 막 오 픽한테만 뭐라고 있어요. 팩트는 칠 픽도 마피아인데 자기 입장에서는 자기가 의사라면 뭐 이런 식의 시민티? 개인적으로 만약에 제가 저 판에 경찰이나 특직이었다면 오, 오픽 정말 의사 같은걸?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또 칠 픽은 오, 니 기준, 니 논리대로 펼치면 그건 니만 보는 어필인 거임 이라고 하는데 이제 마피아라서 자기 맛집만 몰아요. 누구, 누가 시민이다, 뭐 누가 보조다, 누가 마피아다 이런 식의 언급을 단 하나도 안 해요.
또 말해요. 새우롤도 오 픽 입장, 칠 픽 같은 팀인 뉘앙스로 또 오 픽을 공격하죠. 또 칠 픽이랑 묶고는 척하면서. 그리고 웃긴 건 칠 픽 입장 육 픽이 개구리 온 의사 나왔는데 보조 직업이 무슨 직업인지 접선을 한 건지 단 한마디도 안 해요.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시민이랑 진짜 마피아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뭐 이 이상 볼 거 없고 저판 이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이겼고, 시민티와 마피아티가 어떤 걸까? 이제 덕수의 기준? 나중에 좀 정리를 잘해서 영상을 한번 찍고 싶은데, 어, 그거는 나중에 제가 컴퓨터 쿨러를 사서 컴퓨터를 고치고 좀 이제 일하는 게 좀 여유가 생기면 그것도 진짜 꼭 찍도록 할게요. 그러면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